우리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 그래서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우리 지성 피부 타입이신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선크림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 번들거리게 만드는 유분 생성 자체는 선크림과는 사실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우선 첫 번째는
When I say stop, don't move. When I say get it.
소정이의 What's in my bag? 안녕하세요. 닥터 김소정입니다. 제가 정말 정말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저 지성 피부인데 선크림을 바르면 너무 번들거려서 못 바르겠어요. 혹시 번들거리지 않는 선크림 뭐가 좋나요? 추천 좀 해주세요. 이런 질문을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하루에 두 명 이상에게 제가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 번들거리게 만드는 유분 생성 자체는 선크림과는 사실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우리 피부의 유분 생성 자체는 크게는 유전과 호르몬의 믹스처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내가 사용하는 어떤 제품이 매우 자극적이라면 우리 피부는 보이지 않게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되고, 접촉성 피부염 등의 염증 반응을 거치면서 조금 더 많은 유분감을 느낄 수는 있으나, 보통은 내가 바르는 제품에 의해서 내 피부가 생성해내는 그 유분감이 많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 그래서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우리 지성 피부 타입이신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선크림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오일리 스킨에 적합하게 제조된 아이들이다 보니 마무리감도 촉촉하기보다는 매트함이 더 강합니다. 우선 제가 다 추천드리는 제품들은 보통은 해외 제품들이고요. 쿠팡에서 <laughs> 구매가 가능한지 다 확인을 제가 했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니 구매는 최저가를 찾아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 Coppertone Defend and Care인데요. 미국에서는 타겟인지 월마트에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으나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월마트가 철수를 했기 때문에 쿠팡에서 조금 더 비싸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향이 없고 에스피에프 오십이면서 백탁 현상이 없고 water resistant여서 야외에서 운동할 때 바르면 좋은 선크림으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water resistant는 아니면서 에스피에프 삼십으로 조금 낮은 에스피에프인데요. 이거는 그냥 정말 실내에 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에게 데일리로 추천을 드립니다.
바로 요 아이인데 Differin Moisturizer입니다. 이것도 백탁 현상은 없고 얘도 정말 오일리함은 일도 찾아볼 수 없는 제품이니 여드름성 피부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랑 정말 비슷한 게 그 세타필에서 나온 Derma Control Oil Control Moisturizer인데 그때그때 세일에서 더 저렴한 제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선크림입니다. 바로 라로슈포제 제품인데 Water Resistant 하면서 에스피에프 무려 육십으로 매우 높아요. Melt in Sunscreen Milk인데 제가 description box에 제품명을 자세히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백탁 현상 없으니 라운딩 뭐 갈 때 선크림 바르는 거 싫어하셨 백탁 현상 없으니 라운딩 뭐 갈 때 선크림 바르는 거 싫어하셨던 우리 남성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추천드릴 제품은 피부가 많이 많이 민감하면서 지성인 분들 있잖아요. 바로 전데요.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 바로 Replenix Ultimate Perfection Sunscreen인데 이거는 에스피에프 오십이고 이거는 정말 엄청 엄청 매트한 질감이어서 아마 그 번들거림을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선크림은 바로 엘타 엠디 유브이 Clear 에스피에프 사십육인데요. 이거 정말 지성 피부 타입인 분들에게 안성맞춤으로 그냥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여드름성 피부에도 friendly하게 만들어져서 여드름 올라오는 게 두려워서 선크림 안 바르셨던 분, 저 같은 분에게 추천드릴게요. 성분도 정말 최소한으로 들어있어서 좋고요. 여름에 항상 번들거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성 피부이면서 여드름 피부 타입인데 나는 지금 선크림 아주 잘 맞는 거 잘 사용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거 쓰시면 돼요. 어, 제가 추천드린 네 가지 제품을 꼭 사야 하는 거는 아니니 나에게 맞는 제품 찾아서 잘 사용하고 계시다면 그거 쭉 쓰시면 되고요. 지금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선크림을 뭘 사야 하는지 전혀 no idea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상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닥터 김소정이었습니다.